안녕하세요. 제임스 대표입니다. 지금 최근 국제유가 해외선물 시장에서 크루드오일이 계속 횡보하고 있습니다. 큰 추세가 없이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, 그것도 크게 오르거나 크게 내리지도 않고 계속 오르락 내리락 왔다 갔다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참 어려운 시장 형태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는 게, 어, 적어도 손실이 되지 않으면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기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서 차트에서 보시면 이 차트에 보면은 이렇게 파란색 띠가 있고 빨간색 띠가 보이실 겁니다. 그쵸? 쉽게 생각하면 이 띠 방향대로 추세가 진행되고 흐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신기하죠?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시장의 고점과 저점을 잡는지, 단기 추세, 단기 횡보의 고점과 저점을 어떻게 잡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매매기법 이름은 티브이 매매기법. 티브이는 Triple Vertex의 약자로 세 번째 꼭지점, 삼꼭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잡으려고 하는 포인트는 어디냐면 시장이 이렇게 상승했다가 이렇게 세 번째 꼭지를 만들고 다시 상승하는 추세가 있고, 그 다음에 반대로 이렇게 내려갔다가 세 번째 꼭지를 찍고 이제 큰 추세가 나오는 이런 추세가 많은, 어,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. 이거를 아마 책에서는 어떤 깃발형 패턴, 어떤 그런 모양으로 뭐 삼각 수렴형, 삼각 확장형 뭐 이런 그림으로 비슷한 그림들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자, 일단은 이 방법에 대해서만 집중해서 설명드립니다. 책에 있는 그런 내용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, 일 번. 이렇게 파란 띠와 빨간 띠가 올라가는 그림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. 물론 이 기술은 지금 보시는 시스템 차트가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긴 합니다. 자, 일 번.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 내려오는 점을 확인해야 됩니다. 이 내려오는 점은 이 고점부터 저점까지, 고점부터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서 양봉이 만들어지는 시점, 예, 양봉이 만들어지는 시점, 여기요. 양봉, 음봉, 양봉 이렇게 만들어지는 시점, 그게 여기입니다. 두 번째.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. 두 번째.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동그라미보다 조금이라도 내려왔다가 또 양봉, 음봉, 양봉 만들어지는 시점을 확인하는 거예요. 자, 또 음봉 양봉 만들어지는 시점. 자, 여기가 삼, 세 번째가 됩니다. 세 번째. 여기가 세 번째. 그 다음에 이 세 번째가 되면은 세 번째보다 조금이라도 더 내려왔다가 양봉이 보이면은 매수하는 겁니다. 바로 이 시점이 triple vertex 매수 시점이 됩니다. 매수. 자, 그러면은 매수한 다음에 손절과 익절을 적절히 설정해야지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고, 또 큰 손실이 날 수 있는 것을 차단해 막을 수 있고, 또 단기 추세와 큰 추세, 큰 추세 수익을 가져가서 수익을 내는 기술이 있어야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. 손절은 지금 삼 분봉 기준으로는 십오, 열다섯 틱이 적절합니다. 지금 트레이더 과정에서 사용하는 손절도 항상 네버, 고정, 절대 열다섯 틱을 지키고 있죠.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, 개인 투자자분들, 많은 어떤 전문가 활동하는 분들은 손절도 안 하고 물타기하고 몰빵하고 큰 손실이 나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고 있는데, 어, 안타깝지만 아직 방법을, 시장에서 실제 수익을 내는 방법을 모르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. 증권사 실계좌 수익 내역을 한 달 이상 수수료까지 모두 다 전체 공개한 사람이 우리나라에 아직까지는 저 말고는 한 번도 보지를 못했습니다. 그걸 봤을 때, 어, 실제 실력이 있다라고 검증할 수 있는 분들이, 어, 좀 찾기가 어려운 실정이죠. 자, 다시 돌아와서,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청산은 어떻게 하느냐? 단타는 쉽게 말씀드리면 삼십 틱 내외 정도 청산하시면 돼요. 삼십 틱 내외가 내가 좀 어렵다? 그럼 삼십 틱 고정, 미리 청산가를 설정해 놓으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으시죠? 네. 여기서 진입, 손절은 짧게, 수익은 단타 삼십 틱. 자, 그럼 추세는 어떻게 하는 거냐? 추세. 자, 추세는 칠십 틱 이상 자율청산. 네, 자율청산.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게 간단할 거예요. 물론 저는 백 틱, 이백 틱 가져가서 청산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그것은 트레이더 과정에서 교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, 아, 이렇게 들어가서 단타 삼십 틱, 추세는 칠십 틱 정도 하는 거고 백 틱, 이백 틱 가져가서 청산하는 방법도 있구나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여기서 매수하는 거고, 그 다음에 반대로 바로 그림을 한번 보시죠. 이번에는 파란 띠와 빨간 띠, 파, 빨간 띠와 파란 띠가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자, 내려가고 있다는 것은 지금 바로 요 시점, 요 시점 내려가고 있는 것. 그 다음에 가장 낮은 점부터 반등 포인트, 자, 요 꼭지죠. 반등 포인트 확인하는 방법.
자, 내려가는 그림에다가 이렇게 양봉 쭉 올라가서 음봉이 완성되면 그 음봉을 포함한 꼭지점, 여기가 바로 이 시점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꼭지점은 첫 번째 꼭지점보다 더 올라갔다가 음봉이 완성되는 시점, 바로 여기죠. 여기가 두 번째 꼭지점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합니다. 이 다음에는 미리 두 번째 꼭지보다 더 높이 올라간 어딘가에서 음봉이 보이자마자 매도할 거니까 이렇게 노란 박스를 그려놓는 겁니다. 노란 박스, 내가 미리 triple vertex 기법으로 매도할 자리에다가 노란색을 칠해놓는 것이죠. 그리고 칠해놓은 다음에 두 번째 꼭지보다 더 올라간 다음에 음봉에 매도! 이렇게 해서 이 포인트를 잡으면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시점을 이렇게 잡게 되는 것입니다. 지금 시장이 큰 추세가 없이 횡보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triple vertex라는 이 매매 기법 하나만으로도 횡보장의 고점과 저점을 충분히 많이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한 달에 증권사 실계좌로 일억 정도로 올려놨는데 또 그 올려놓은 게 어 진짜냐 이렇게 문의하는 분들이 많은데 실계좌는 거짓말을 할 수 없습니다. 증권사 실계좌는요. 실계좌는 거짓말이 안 되죠. 근데 많은 분들이 모의 계좌 아니면은 뭐 증권사 계좌가 아닌 이상한 계좌 이런 걸로 이렇게 하고 그런 게 이제 실계좌라고 믿고 그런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은데 어, 안타깝습니다. 음. 어쨌든 지금 어, 그런 잘못된 어떤 모의 계좌 또는 모의 계좌로 리딩을 하고 있는 그런 걸 듣고 계시거나 어, 아니면은 그렇게 좀 수익도 못 내고 계속 손실이 나신다면 이 방법을 사용하셔서 어, 조금이나마 조금 조금씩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, 아, 나는 제임스 시스템 차트, 제가 이 차트와 매매 기법으로 그 한 달 만에 일억 수익 낸 거거든요. 나도 이렇게 수익을 내고 싶다. 그러면은 저한테 문자를 남기세요. 나도 이 차트 갖고 싶다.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, 이게 제 직통 번호니까 나도 차트 받고 싶다, 공부하고 싶다 문자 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몇 명만 사용할 수 있게끔 정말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직도 힘겹고 힘겹고 어렵고 해외선물 정말 수익 내기 어려우실 거예요. 많이 어렵습니다. 저도 쉽다고 말하지 않습니다. 물론 제가 하루도 빠짐없이 한 달 내내 수익을 내고 실제 억대로 수익을 내고 그런 이력을 가지고 있더라도 절대 제가 정말 쉽죠? 아무것도 아닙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다. 시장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진심으로 한 달에 저처럼 뭐 몇백 몇천이 아니고 억대로 수익을 내고 싶다. 아, 난 적어도 한 달에 삼백, 오백, 천 정도 벌고 싶다 하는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